양수 같은 게 나왔을 수도 있지.
응?
양수 같은 게.
이게 팍 터진 것 같아. 이게 오줌은 아니야.
그래?
응.
오줌 냄새.
오줌이 얘가 그 장, 그 단시간 동안 이렇게 많이 쌀 수가 없거든.
그래? 그 그거 좀 궁금해서 내가. 아, 이게 얇아서 잘 번지더라고 또.
모찌야.
음, 그,
아, 저쪽에 뭐가 젖은 것 같기도 하고 뭔가 거무스름한 게 보이는데. 아니, 근데 이미 애가 이게 나왔는데 숨이 잘 못 들어가고.
어, 봐봐, 봐봐.
그래, 나왔네.
나왔어?
그래, 애기 나왔네.
얘기가 나왔어?
야, 애기 나왔어. 내 거무스름한 게 뭐가 보인다 했잖아.
그래.
아, 아빠, 아빠가 빼라. 모찌는 내가 지금 빼면 안 돼. 그냥 그리고 지금 빨리 그거 해줘야지. 안 그러면 소리 안 나잖아, 애기 소리.
모찌야.
애기 소리 안 나. 애기 소리 나야 돼. 빨리.
딸.
응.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모찌, 잠깐만. 일로 와봐. 아빠가 해줄게. 응, 아빠 해줄게, 아빠가 해줄게. 어이, 아빠 해줄게. 응.
크다, 진짜. 내 안, 내 잡을까?
응.
어, 어, 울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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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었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어. 어, 예뻐라.
응, 응. 저거 해봐. 그 명, 명주실 줘봐.
음.
응. 그래, 이상하긴 하더라, 그지?
어, 어머, 어떡해, 야, 모찌야, 너, 어머. 진짜.
이제 이렇게 바르르 떤다, 모찌.
모찌야. 엄마, 엄마 째째.
아니, 지금 바로 먹여?
먹이지, 그럼. 째째.
아니, 또 나와야 되는데?
아니, 일단 먹이가, 먹이다가 어디 있어, 모찌야?
응. 모찌 앉아. 모찌 앉아있어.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응? 모찌가.
이렇게 더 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응. 어, 잘 웃네, 잘 웃네. 어디 가는데, 모찌?
야, 모찌야, 네 애기야, 일로 와.
어디 가는데, 응, 응.
저 겁먹었어, 지금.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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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몰라. 응.
한 마리 더 나와.
더 나왔어? 더 나왔어?
문을 닫아줘.
들어가, 들어가. 응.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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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어, 나왔다, 나왔다, 나온다, 나온다. 야, 나 이거 잠깐 올렸어.
어, 야, 왜 진짜 그렇게 빨리 나오냐? 모찌는 출산이 아닌가 봐.
모찌가 그, 그, 그거, 저거 다 빼갖고 많이 빨아서.
음. 야, 오늘 날 것 같다 이랬지?
응, 그러니까 아빠 이거. 모찌야, 애기 봐봐. 어. 얘 옆으로 돌아누워. 어, 온다. 애기, 응. 모찌 애기. 그래, 그래.
그렇지. 아유.
그래, 그래. 모찌 애기잖아, 그지? 모찌 이렇게 해서 젖 좀 주자. 어, 얘가, 얘가, 얘가 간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발 드는 거야. 이렇게 하자, 이렇게. 응.
이렇게 이불 속에, 어, 이불 속에 뻥.
모찌야, 이렇게 옆으로 돌아 누워봐. 응. 어, 잘하네. 아니, 아직.
모찌가 자꾸 피하는 것 같아. 어. 거기 젖이 없는데. 다 죽는 거야.
어, 됐다.
잘했어. 어, 이뻐. 그치? 어떡해. 어, 눈물 나. <laughs> 감동이다. 응. 아, 진짜. 지 새끼들 먹어도.
잘했어.
아야, 기특해.
잘했어.
이뻐, 그치? 이뻐. 수고했어. 어, 저 뒤에 하나, 저 덩어리.
아빠가 데리고 있을까? 데리고 있을까? 어, 난다, 난다. 아니, 아니, 아니. 그건 안 보이는데. 괜찮아? 괜찮아? 응. 응. 얘 계속 이러고 있었는데 못 봤을 수도 있어.
아유, 그럼 계속 누워있지 못했어, 얘가. 난 재영이 데리러 들어갈 때도 이렇게 계속 그냥 저렇게 앉아있더라.
모찌야, 일로 와봐. 아빠가 도와줄게. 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빠 도와줄게. 응, 아빠 도와줄게. 어.
하이.